어, 나 지금 여기 작전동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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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지금 작전동이야. 응. 즐겁게 보내. 응. 사랑해. 지금 작전역 팔 번 출구야. 나 작전역 팔 번 출구야. 작전역 팔 번 출구야. 팔 번 출구야. 좋은 하루 되자. 사랑해. 악수 한번 해요. 우리 애들한테 한마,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아, 서희가 저 봄 좀 나면 한번 놀러 온대. 커피 한 잔 먹고 있어. 어저께 저기 뭐야 할아버지. 아유, 나 안 가져가, 아빠. 아니, 안 가져가. 응. 할아버지 어저께 납골당 다녀오셨대. 아빠 어제 운전 잘 하고 다녀오셨어요? 그래, 아빠. 예. 할머니는 요즘 뭐 드시냐? 된장찌개 맛있겠네. 차 한 잔 맛있게. 과자 먹고 있어. 커피 한 잔 먹고 있어, 할머니네서. 좋은 하루 되자. 작전역 팔 번 출구야. 강아지 귀엽지 않냐? 안녕. 귀여워. 귀여워. 자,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자. 음, 오늘도 멋진 하루 되자. 어, 다이야. 치킨 가져간다. 응, 좋은 하루 되자. 사랑해. 서희도, 유정이도, 엄마도 love you. 엘리베이터야. 자, 사랑해. 집에 왔어. 나가고 없네. 다이, 집 상태 좀 보자. 어, 다이 나가고 없네. 서희도 없네. 아유, 서희 왔다 갔네. 서희 나갔네. 오케이. 강아지. 다이야, 엄마가 치킨 너 방에 넣어놓고 갈게.
먹고 있어. 멸치랑 밥 먹어. 밥 맛있게 먹어. 다희야, 엄마가 치킨 너 방에 넣어놓고 갈게. 야, 지금 이거 배, 할아버지가 배 두 개 줬거든? 그래갖고 배 먹고 있어. 이거 배 먹어라. 무거워서 반만 들고 왔어. 하나 더 들고 오니까 팔 아파서. 너 엄마가 치킨 갖고 온 거 먹어. 이거 제사 지내고 난 산 건데 할아버지가 두 개 줬는데 너 하나 갖고 왔다. 먹어. 응. 오늘 즐겁게 보내자. 어, 나 지금 퇴근해. 얘들아 잘 자라. Good night. 가족들 잘 자.
친구들이 있는 사람들 좀
어, 얘들아 잘 자라. 나 잔다.
요즘
음, good night.
정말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옛날에 로마 시대에 전쟁의
아, 좋은 꿈 꾸자. 얘들아 사랑해. 음, 다희도 서희도 잘 자. 아, 백각 하나씩 갖다 먹어. 음, 나 지금 갈비 그거 해놓은 거 안 먹고 있어. 어, 서희라이 화이팅. 희정이도 엄마도. 아, 너 대학교 이제 입학해갖고 이제, 이제 좀 있으면은 기숙사에서 생활한다며. 이모가 영상편지 보낼게. 우리 나중에 만나면 맛있는 거 먹자. 그래. 아무 공부 열심히 하고 파, 파이팅해. 음, 나중에 엄마랑 이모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다희 누나랑 서희 누나랑 맛있는 거 먹자. 고마워. 어, 그래. 너 뭐 라식 수술했다며? 음, 잘 된 거 축하해요. 음, 사랑해요. 또 보자. 이 김치 한 포기, 두 포기 썰어놨거든? 음, 후라이에 비벼서 맛있게 먹고, 갈비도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라. 김치 썰어놨어. 음, 오늘도 긍정적으로 밝은 하루 되자. I love you. 밥 먹고 있어.
어, 가서 먹었어. 나 할머니네 새우튀김 갖다 주러 가. 공사한다, 야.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자. 희정이도 서희도 다희도 사랑해. 야, 새우튀김 먹고 싶으면 와서 먹어. 내가 월요일날 갖다 줄게. 다희야, 희정아, 와서 새우튀김 먹어라. 응. 즐거운 하루 되자. 튀김 갖고 왔어요.
어,
아, 새우튀김, 새우튀김. 어, 좋은 아침이에요.
어.
잠깐 들렀어요. 이거 새우튀김 내가 만들어 왔어. 어, 아니, 어저께. 이거 아빠 새우튀김 제가 해온 건데 엄마랑 드세요. 새우튀김이야. 맛있게 드세요. 음, 새우튀김 해서 갖고 왔어. 맛있게 드세요. 통이 엄마네, 저번에 엄마네서 갖고 간 거야. 근데 내가 전 부쳤는데, 근데 몰라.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먹어봐. 응. 할머니네 새우튀김 어저께 새우전 부쳤는데, 어, 아니 나는 내일 새우전. 맛있어.
어, 새우니까.
어, 많이 먹어. 새우튀김. 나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면 여기 있다. 엄마 그 열무김치 있잖아. 뭐 몇 개 한 거야?
두 개. 아주 그냥 국물이 사이다야. 먹어봐. 국물. 아주 그냥 사이다야, 사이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니, 아침에 그거 하고 콩으로 볶아 먹어.
할머니가 깍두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더라.
많이 줘, 엄마. 아, 그만 줘, 엄마.
국물도 버리지 마. 이건 국물을 내가 국물이 너무 맛있어.
어, 그럼. 얼마나 맛있는데. 아, 왜 버려, 국물.
그러니까 알뜨기 먹어야지.
응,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
맛있더라고. 먹을만해. 이거 먹어봐, 너 이거. 짜면은 거기다가 물을 좀 타. 심심하게. 알았지? 먹을 때 물을 좀 타고 무가 맛있어.
맛있네.
근데 좀 짭짤해.
맛있다. 맛있네.
그래야지.
응. 그럼 열무김치가 좋아야지. 응.
이거
이거 맛있더라고, 엄마, 익어서. 어.
됐어.
응. 이렇게 많이 줘, 엄마.
아, 다 가져갔다.
어, 됐어. 시정이도 줘야지. 나만 줘?
아이, 걔, 걔 먹을 게 어딨어.
아, 걔도 줘.
걔는 안 와. 그럼 끝나, 이제. 이거 맛없을 때 좀 있으면 또 못 먹어.
응. 아이, 가져가려면 안 가져가지, 걔.
아이, 귀찮아. 나 오라 소리도 안 해. 지 알아서 먹어. Thank you.
응.
묶어.
응. 그래서 할머니네서 동치미랑 깍두기랑 가져간다. 그래서 동치미랑 깍두기랑 열무김치 지금 가져가. 응. 잘 가져갈게요. 아, 참외 두 개 준다고?
어, 걔는 가져가.
아, 고마워, 엄마. 잘 먹을게요.
깎아 먹고.
Thank you. 할머니가 참외 주셨다, 야. 엄마 참외 잘 먹을게요. 응. 방울토마토? 삼촌이 사온 거야? 맛있겠다. 아빠 좀 줘. 맛있네. 삼촌이 사온 방울토마토야.
정,
외삼촌이.
정품으로 사왔으니까 맛있지.
응. 엄마 고마워. 잘 먹을게요. 이거 김포 외삼촌이 사온 거야. 맛있게 먹을게, 엄마. 난 맛있던데. 엄마 이거 안 먹어?
이걸 먹어놔야지.
근데 나는 이거 맛있던데? 묵은, 묵은 깍두기가 더 맛있던데? 이거 좀 싸줘, 엄마.
요거 남은 거야.
어.
다 여기다 치워버려.
좀 싸주세요.
됐어.
깍두기 할머니가 싸줬다. 깍두기 가져간다. 음, 맛있게 먹, 먹자. 할머니가 맛있게 담그신 김치. 할머니가 이거 싸준 거. 아빠 커피 드세요. 아빠 악수 한번 해, 아빠. 아빠, 아빠, 오늘은 쉬시는 날이니까 화이팅 하세요. 네, 네, 네. 아빠 애들한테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음. 오늘 쉬시는 날이에요. 할머니네 앉아서 지금 커피 마시고 있어. 하나 먹어볼게.
쳤어.
음, 맛있네. 엄마 이건 안 싸갈게.
치워주면 돼. 주지 그럼 뭐.
요만큼만 줘.
한번 먹어 가서.
시금치가 좀 비싼데?
많으니까.
한 잔에 얼마 줬어?
이거, 이거는 저기 좀 맛있는 저긴데, 어디서 두 잔에.
아.
콩나물국에서 드셔. 응. 할머니가 가 할머니네 드시라고 커피를 보냈대. 이게 스테비아 커피인데 엄마는 이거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보려고. 엄마 커피 드세요. 이게 무슨 커피냐면 무설탕 커피 믹스. 처음 먹어본다. 먹어봐야지. 스테비아 커피 가져갈게. 음, 나 이거 사 먹어. 엄마는 열 개 가져갈게. 응. 커피 타 먹으려고. 짜잔. 계단에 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